불과 십 년 전 이곳들은 세계의 공장이라 불렸습니다. 삼성전자의 최대 기지였던 베트남의 박닌, 테슬라와 빅테크의 투자가 쏟아지던 멕시코의 몬테레이. 인공지능과 휴머노이드가 결합한 physical 에이아이의 등장은 산업의 판도를 통째로 바꾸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 리쇼어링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흐름이 되었습니다. 이 흐름의 끝에서 어떤 국가들은 어쩌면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신식민지의 길을 걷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간당 운영비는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반면 베트남과 태국의 최저임금은 매년 오에서 십 퍼센트씩 상승하고 있죠. 기업들이 멕시코에 짓는 신규 공장들은 과거와 달리 초고도 자동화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사람의 손이 필요해서 가는 투자가 아닙니다. 만약 로봇의 운영비가 인간의 시급보다 낮아지는 임계점을 완전히 넘어서게 된다면 수십 년간 노동력을 팔아온 국가들은 존재 이유를 상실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가난한 자의 노동력이 기계보다 비싸지는 순간 그들은 시장에서 영원히 퇴출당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묻습니다. AI 오 대 강국, 십 대 강국 정도만 되어도 충분하지 않느냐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AI 전쟁에서 삼 위 밖으로 밀려난다는 것은 곧 지능의 주권을 포기한다는 뜻과 같습니다.
But frankly, and not making into the top three in the A I race means giving up intelligence.
표준을 장악한 상위 삼 개국의 에이아이가 전 세계의 데이터를 빨아들이고 스스로 진화할 때 사 위부터는 그 격차를 영원히 좁힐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삼 위 안에 들지 못한 국가는 일, 이, 삼 위가 만든 지능을 비싼 값에 빌렸으며 그들의 알고리즘에 통제받는 구독 국가로 전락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삼 대 강국 진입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유일한 입장권입니다.
Major companies in the U S and Europe are already receiving trillions of yuan in reshoring subsidies for their domestic.
미국과 유럽의 주요 기업들은 이미 자국 내 AI 센터와 로봇 공장에 수조 원 단위의 리쇼어링 보조금을 받고 있습니다. 동시에 자체 기술력이 부족한 중하위권 국가들은 행정과 보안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매달 막대한 비용을 들여 강대국의 에이아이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수출로 벌어들이는 달러는 줄어드는데 지능을 수입하는 비용은 계속 늘어난다면 어떤 국가들은 결국 지불 능력을 상실할 것입니다. 그 끝에서 강대국, 빅테크 기업들이 그 나라의 항구나 자원 채굴권을 담보로 잡는 알고리즘 기반의 경제 식민지가 탄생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개발 국가의 수만 명의 청년들은 최저시급보다 낮은 돈을 받으며 AI 학습용 데이터를 분류하는 단순 노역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건 결국 이들의 반복 노동입니다. 기술 격차가 좁혀지지 않는다면 미래의 아이들은 창조적인 설계자가 아닌 AI 시스템의 오류를 수정하는 디지털 관리인으로 전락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국가가 국민에게 기본소득을 줄 세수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국민들은 강대국 기업이 배급하는 디지털 쿠폰에 생존을 의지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리쇼어링과 지능의 독점, 이것은 이미 시작된 팩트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 기다리는 식민지의 풍경은 우리가 경계해야 할 가장 강력한 추정입니다. 대한민국은 독자적인 플랫폼과 반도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내부의 갈등과 정책의 부재는 우리를 저 낙오된 국가들의 대열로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AI 삼 대 강국에 포함돼 설계자의 티켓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십 년 뒤 누군가에 의해 버려진 국가의 명단에 오르게 될까요? 선택의 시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안녕하신가요?